좁은 길에 햇살
6학년
형 누나들 졸업을 축하해요!
언니 오빠들 체력 괜찮으니까 중학교 가서도 화이팅! 누나들 중학교 가서도 행복하세요. 형님들 건강하세요. 충성!
6학년 화이팅!
와! 중2병 격파! 화이팅! 와!
좀 더
중2병 격파!
좀 더
6학년 가지마 가지마! 언니 오빠들 졸업을 축하해요.
송사, 오늘 빛나는 졸업장을 받으신 형 누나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뜻을 보냅니다. 이제 받으신 그 졸업장은 형 누나들의 여섯해 한결같은 배움의 결정이고 올바른 사람이 되기 위하여 온갖 힘 다하였던 보람이기에 우리 동생들은 한없는 부러움과 존경으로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정다웠던 형들 그리고 누나들, 바로 어제까지도 저 교문을 형들과 함께 드나들었고 학교의 어려운 일들은 으레 형들이 다 해주는 것으로만 알며 철없이 응석을 부려도 따뜻이 감싸주었는데 내일이면 저희들만 이 큰 학교에 남을 것을 생각하니 두렵기까지도 합니다.
저 운동장에서 언니들과 함께했던 아름다운 봄날 하늘에 만국기 펄럭이게 해놓고 천군 이겨라 백군 이겨라 목이 터져라 열광했던 운동회, 들뜬 마음으로 출발했던 수련활동은 모두 언니 오빠들이 옆에 있었기에 그렇게 즐거웠고 힘이 들어도 언니 오빠들의 따뜻한 격려가 있었기에 무사히 그 일을 마칠 수 있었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으며 저희들은 한없는 보살핌과 가르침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 학교를 떠나는 형 누나들도 각기 다른 중학교로 뿔뿔이 흩어져 좀 더 어려움이 많을 것이라 믿어집니다. 그러나 우리 미성학교에서 작고 작은 형 누나들의 실기와 실력으로 거뜬히 이겨낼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언제 어느 곳에 있든지 지혜롭고 아름다운 학생이 되어 미성의 멋진 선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정다웠던 언니 오빠들, 비록 헤어지더라도 우리들의 돈독한 정 변치 않게 되기를 빌며 틈틈이 모교에 들러 동생들이 하는 일을 보살펴 주십시오. 끝으로 다시 한번 언니 오빠들의 졸업을 축하하고 앞날의 무궁한 영광이 깃들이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랑스런
형! 누나!
언니! 오빠! 안녕히 가십시오.
You raise me